전데요. 마인크래프트는 삼만 원에 판매하는 유료 게임입니다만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많은 꼬꼬마 친구들이 여기서 폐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네이버 쇼핑에서도 판매를 한다고는 하는데 안 사봐서 저는 몰루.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에서 공식으로 공개한 무료 버전 하는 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주소창에 클래식 점 마인크래프트 점 넷을 입력하면 됩니다. 와, 센즈 놀랍게도 무료로 들어와지네요. 보니까 이 아홉 명의 친구를 초대를 할 수 있다고 적혀있다만, 아, 아홉 명의 친구를 모으는 게 불가능하네요. 패스하겠습니다. 바로 스타트! 소리가 안 나오는 버그인가 싶었는데 발소리가 없는 거였네요. 맵을 대충 둘러보다가 인벤토리를 열어보려고 I를 눌러보았습니다만, 아, 네, 여러분들 인벤토리가 없던 거였던 거임. 놀랍게도 이 마인크래프트 버전은 인벤토리도 없던 버전이었던 거임. 아, 그냥 건물 하나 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아, 수고요.